전업작가 식사 어떻게 챙기고 있는가? 어떻게 하면 최대한 에너지를 덜 건강을 챙길 수 있는가? 오늘 얘기해 보겠습니다.
네.
작가님 영양제 엄청 많이 드시지 않나요?
맞아요. 저는 영양제를 엄청 많이 먹어요. <laughs>
추천하시는 건 어떤 게 있나요? 이건 효과 있었다.
효과 있었다는, 저는 요즘 테아닌 먹거든요. 테아닌이랑 트립토판 이렇게 두 개 먹는데 자기 전에 먹으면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공황장애 약을 먹고 있는데 그걸 줄이고 있거든요. 조금 아시죠? 그 수면 보조제 같은 걸로 테아닌이나 트립토판 이런 거 같이 드시면 좋은 것 같고, 그다음에 비타민C 먹으면 좋습니다. 종합 비타민이랑 별개로 비타민C를 하나 더 챙겨 먹어요. 제일 유명한 거 있잖아요. 이뮨? 그 영양제를 먹고 있습니다.
저는 영양제는 하나도 먹지 않고 있고 그냥 식품으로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. 대신 가공식품을 덜 먹으려고 하고, 저는 작가님들한테 추천하고 싶은 영양제라기보다는 음식인데 이제 반숙란이랑 그리고 하림 수비드 닭가슴살이랑 이게 전자레인지 한번 돌리면 좋거든요.
음.
그리고 세척 사과요. 왜 이렇게 추천하냐면 사과를 사서 씻어서 깎아서 먹는 것 자체도 에너지가 들고 난 지금 글을 써야 되고 배가 고픈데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할 때 닭가슴살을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세척 사과는 씻지 않아도 되거든요.
아. 음.
껍질째 그냥 씹어 먹고 먹으면 좋아요. 바나나도 괜찮은데 바나나는 생각보다 빨리 상해서 바나나 거는 고리 되면 좀 오래 가긴 하지만, 그래서 바나나, 사과, 찐 감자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감자는 아침에 쪄놓고 한 이틀까지는 괜찮으니까 이렇게 주로 먹고 있습니다.
음. 아. 너무 건강하게 드시는 것 같아요. <laughs> 아니, 이게 작가 생활 하다 보면 아무래도 회사 생활 하면은 점심시간이 정해져 있고 저녁 시간대에 퇴근을 하잖아요. 작가 생활 하다 보면 밥 먹는 패턴 챙기는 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. 사실 제가 아까 영양제 얘기했었던 것도 몇 개만 추천하면 그런 거지 실제로 먹는 영양제는 더 많거든요. <laughs> 약국 같은 데서 파는 피로회복제 같은 것도 가끔 사서 부스터샷 같은 느낌으로 먹을 때도 있어요. 먹으면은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제일 효과 많이 본 거는 저는 테아닌. 테아닌이 확실히 아침에 일어날 때 개운하게 느낌이 다르고, 저도 원래 어렸을 때 만성피로가 있었거든요. 운동하고 영양제 챙겨 먹고 이러니까 만성피로가 많이 사라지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거 생각했을 때는 영양제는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마그네슘까지 드시면 좋습니다. 루테인은 저는 잘 안 먹는 편인 것 같아요.
복용 방법이 확실히 있어서 또 먹고.
계속 장복하면 안 좋다고 뭐 몇 개월 먹고 쉬었다가 몇 개월 먹고 쉬었다 이렇게 해야 된다고 해서 저는 루테인은 따로 안 먹고,
식사는 어떻게 하고 계세요?
지금은 다이어트 중이라 근데 또 식단을 잘 안 하고 있어서 요즘은 다이어트 중일 때는 다이어트 식단 그 닭가슴살이랑 뭐 고구마랑 그 다음에 아몬드 아몬드랑 계란. 저는 식습관이 잘못되긴 했는데 하루에 한 끼에서 두 끼 정도 먹는 것 같아요. 다이어트 기간이 끝나면 그래서 저도 먹는 걸 좀 바꾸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. 아예 도시락을 좀 싸들고 다닐까.
그 마트가 이제 근처에 집 근처에 생겼거든요. 근데 마트에 좋은 게 많이 <laughs> 나와 있더라고요. 요리를 잘 못하는 저도 편하게 요리를 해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것들이 많이 나와 있어서 이후에는 좀 도시락을 싸들고 다닐까 하는 고민은 하고 있습니다. 식사 같은 경우에는 잘 챙겨 먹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특히 작가님들 배달 음식 엄청 시켜 먹잖아요. 진짜 살 금방금방 찌더라고요. 아닌 것 같은데 또 코로나 시즌에 뭐 배달비가 많이 올랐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돈도 많이 깨지고 이래서 좀 식사는 정말 잘 챙겨 먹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뭐 시간대까지 맞추면은 베스트이긴 하지만 이게 작가님들 진짜 건강 망가지기가 너무 쉬운 것 같아요. 여긴 건강하시지만. <laughs>
<laughs> 그 찐계란 같은 걸 사서 먹으면 좋거든요. 이렇게 잠깐 바쁠 때 계란 한 개씩 까먹으면 괜찮은데 맥반석 계란이나 찐계란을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반숙란은 생각보다 훨씬 더 맛있어서 이렇게 스무 개에 만 천 원 정도로 온라인에서 팔고 있으니까, 그래서 갑자기 내가 배가 고플 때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간식들이 있는 게 좋더라고요.
음.
방울토마토는 좋아하긴 하는데 생각보다 빨리 상해서 씻어서 먹어야 되기 때문에 제철 과일들을 이것저것 이렇게 준비해놓고 요즘은 거의 사과, 바나나, 블루베리 이렇게 번갈아 가서 먹고 있어요.
음. 어, 맞아. 오.
배는 또 깎아야 되고 맛이 생각보다 금방 변하고 제일 편한 건 역시 바나나랑 세척 사과가 아닌가.
글 쓰면서 이렇게 막 뭐 많이 드시는 분들도 있잖아요.
저는 글을 쓸 때는 뭘 먹지 않는데 글을 쓰다가 내 글에 짜장면이 나온다.
음.
그럼 짜장면을 먹어야 돼요. 이렇게 짜장면을 먹는 유튜브를 여러 개 보고 분석하고 짜장면을 먹어보고 쓰는 편이에요.
아,
요리가 나오면 그 요리 관련된 걸 한 번씩 먹습니다. 전에 이런 식으로 나오는 요리 중에 <laughs> 제일 멀리 가서 먹었던 건 그 오리 안에 닭을 집어넣고 닭 안에 메추라기를 넣어서 한 요리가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도 하는 데가 있더라고요, 경기도에.
아, 들어본 것 같아요. 어.
그래서 그걸 먹어야 되는데 그걸 나 혼자 먹을 수 없는 거예요. 이게 너무 커서. 그래서 부모님과 동생들 다 데리고 난 이 요리를 먹어야 되는데 같이 가달라 해서 가서 먹고 오고 그랬어요.
저도 약간 비슷해갖고 저도 글 쓸 때는 간식이나 그런 걸 아예 못 먹어요. 흐름 끊긴다 그래야 되나? 과자나 이런 것도 있으면은 그냥 글 쓰는 거 다 멈춰놓고 다 먹고 그 다음에 다시 글을 써요. 그러니까 뭘 집어먹으면서 글을 못 쓰겠더라고요. 계란 같은 경우에도 일단은 다 까서 다 먹고 난 다음에 다 치우고 다시 이렇게 글을 써야 돼서 가끔 이제 그래서 밥 먹는 시간 맞추기가 어려운 게 글 쓰고 이러다 보면 흐름 깨지고 이러는 게 싫으니까 굶을 때가 좀 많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밥은 진짜 꼭 잘 챙겨 먹었으면 좋겠고, 이게 생각보다 회사 생활하면서 생활 패턴도 안정적으로 잡히는 그런 것들이 알게 모르게 있거든요. 근데 그런 것들이 무너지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서 특히 작가 생활을 하다 보면은 프리랜서 생활이나 이런 걸 하다 보면 음, 그래서 그런 것들도 좀 스스로 챙겨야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의외로 프리랜서가 진짜 부지런하지 않으면은 안 되는 것 같아요. 아무것도 해주지 않아요. 밥 먹는 거부터 시작을 해서 <laughs> 일어나는 거, 자는 거, 막 모든 걸 다 혼자 해야 되다 보니까 그런 강제성이 진짜 없는 게 최대 장점이면서 단점인 것 같아요. 어쨌든 간에 음식. 음.
건강하게 살려면 한없이 건강하게 살 수 있고 몸을 망가뜨리면 얼마든지 망가뜨릴 수 있는 직업이죠.
맞아요. 그 운동 안 하시는 분들은 운동 안 하고, 운동 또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또 운동 되게 열심히 하시고. 그래서 오늘은 그 작가의 식습관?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네.
저희의 안 좋은 식습관에 대해서 <laughs> 열심히 얘기를 했죠.
아. <laughs> 이야기를 나눠보았어요. 그래서 만약에 작가 지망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물론 바로 글을 쓰시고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아, 루틴 같은 걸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, 몇 시에 일어나서 밥을 먹어야겠다. 나는 밥을 어떻게 먹는구나. 이런 것도 한번 되돌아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저희 그러면 다음 주에는 또 더 재밌는 얘기로 찾아올게요. 다음에 만나요.
또